안녕하세요. SAUK 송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비타스의 장지혜입니다.
SAUK 숏 뉴스 시간입니다. 갑자기 뉴스레터가 날라왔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헤이그대학교 파운데이션을 통해서 진학할 수 있는 전공 중에 European Study라는 과정이 있었는데 이 과정이 더 이상 파운데이션을 통한 진학은 불가능해졌습니다.
올해 9월에 저희 학생이 이 학과 진학으로 갔는데 정말 다행이네요. 근데 내년에는 아쉽게도 사라졌네요. 하지만 다행히도 아직 우리에겐 7개 학부 전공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나 한국 학생한테 인기가 가장 많은 전공은 UX 디자인, sports management, communication management, 뭐 국제 경영학과, process food technology 이런 과정들은 여전히 파운데이션 통해서 입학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맞아요. 대부분 인기 있는 전공은 진학이 보장된다는 거. 이게 포인트입니다. 내년 9월 시작으로 현재 지원 가능하잖아요.
그럼요.
네.
학생들 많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수능 보는 학생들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헤이그대학교 파운데이션 내년 9월 시작으로 현재 지원 중입니다. 더보기 클릭하시면 입학 요건이랑 유학 비용 자세하게 안내드리니까요. 연락을 팍팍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